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294장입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을, 찬송가 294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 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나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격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느덧 토요일이 되었고 또 빠른 세월의 흐름 속에 11월을 맞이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로운 달에도 우리에게 감사가 넘치는 귀한 은혜로 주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추수하는 계절이고 감사하는 계절이라고는 하지만 이 한 해에 우리는 무엇을 추수하고 있고 어떤 감사를 하고 있는지 그저 주님의 사랑 앞에, 그 크신 사랑 앞에 찬양의 감사와 감격으로 늘 예배자로 서 있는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고자 늘 애쓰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 11월에는 더욱 깊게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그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생각하면 우리는 어떤 원망도 불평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씩은 나약해지기도 하고 해서 원망에 사로잡힐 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잘 되는데 왜 나는 왜 이럴까? 다른 사람들은 잘 사는데 내 삶은 왜 이럴까? 그들은 좀 나은 것 같은데 나의 형편을 돌아보며 왠지 씁쓸한 감사를 갖고 있지는 않는지, 주여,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늘 자리하기를 원합니다. 아픔과 질병 속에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낫기를 갈망하는 우리의 지체들, 하나님께서 낫게 해주시옵소서. 어떤 질병도 우리를 이길 수 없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특별히 이제 곧 닥칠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며, 나라의 일로 수고하는 자녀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이 땅에 평화가 있도록 허락하시고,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이 하나님 빈곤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의 수고에 하나님의 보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자녀들 하나님께서 외로움을 달래주시고 헛헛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며 말씀의 현장 속에 우리가 있는 참으로 말씀 속 그 말씀이 나와 하나가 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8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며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미키마우스입니다. 머그컵인데 이렇게 손잡이가 하트 모양으로 하트를 손잡이로 달아놨군요. 이 미키마우스만 있는 건 아니죠. 자, 미니마우스도 있습니다. 미키마우스와 미니마우스가 이렇게 서로 사랑을 하죠. 서로 아끼고. 자, 여러분, 11월이 열렸는데 11월은 감사의 계절인데 여러분께서 감사함과 사랑함을 여러분이 나누며 함께하는 귀한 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가복음 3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는 이전에 오병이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자들만 한 5,000명 되는 많은 무리를 먹이신 사건과 비슷한 사건인데, 이 사건은 좀 다른 사건으로 물고기 2마리와 떡 7개를 가지고 약 4,000명이 되는 그러한 사람들을 먹이신 사건입니다. 자, 이렇게 성경에 오병이어와 같은 떡을 나누는 사건, 모든 사람들이 함께 배불리 먹게 되는 이 엄청난 사건이 이렇게 두 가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양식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 주님께로 가면 굶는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이 먹고 사는 게 힘듭니까? 그렇다면 주의 일을 해보시죠. 주님의 일을 행하고 주님께 가까이 가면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이 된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너무 기름지게 맛난 집 맛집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표현 이렇게 해서 죄송합니다. 돼지처럼 먹는 것은 아니겠지만 굶어 죽을 일은 없는 겁니다. 목회하는 일이 많이 어렵습니다. 사실 쉬운 건 아니죠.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시골 교회나 도시교회나 어려운 건 매한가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목사님들이 굶어 죽었다는 분은 없습니다. 그렇죠? 다만 그 외의 것으로 좀 고달파하고 힘들어 하더라도 우리는 먹고 사는 이런 생존의 문제로 인해서는 고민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를 먼저 드려봅니다. 자, 여튼 오늘 칠병이어의 사건, 오병이어나 칠병이어 사건을 두고 조금 제가 궁금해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작은 양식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는데요. 이 사건 기적이지 않습니까? 작은 양식, 한 사람 먹어도 배부를까 말까 한 양식, 조금 나눠 먹으면 한 두어 사람 나눠 먹을 수 있는 양식으로 그게 1, 20명도 아니고 수천 명이 이렇게 함께 나눠 먹는 엄청난 기적입니다. 근데 제가 궁금해하는 건 어차피 기적인데 그러면 굳이 너희들에게 떡이 몇 개 있는지, 너희들에게 양식이 얼마나 있는지 그거를 왜 물으시는지, 그냥 하늘로부터 막 내리게 하신다든지 돌로 떡을 해서 막 하신다든지, 흔히 무에서 유를 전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자, 예수님께서 모래를 확 날려 바람을 불게 했더니 그 모래가 양식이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예수님이 나무 잎사귀를 뜯어 확 날렸더니 다 고기가 되더라, 이렇게 하시면 더 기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굳이 왜 우리들에게 있는 것을 달라 하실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그렇게 남발되는 것도 아니고 기적을 위한 기적은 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적을 위한 기적을 사람들은 많이 바라거든요. 의외로. 근데 오늘의 목적은 기적을 위한 기적이 아니라 이렇게 예수님께 온 사람들이 먹을 것이 다 떨어지고 배가 고파서 다시 돌아가는 길에 심지어 멀리서 온 사람도 있다는데 그 멀리서 온 사람들을 그냥 보내실 수 없는 참 애틋한 우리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 그리고 그들을 먹이시고자 하는 그 예수님의 마음, 그들이 먹는 것이 목적이지 예수님이 나는 이런 기적 행했다? 요걸 보여주시기 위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너희에게 먹을 것이 얼마나 있냐? 자, 우리 있는 것으로 한번 해보자. 그런 뜻도 아니겠습니까? 야, 우리 있는 게 뭔지 우리 있는 것 가지고 한번 해볼까? 만약에 말입니다. 우리가 없는 걸 가지고 행했다면 이것은 오늘 우리의 삶에 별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의 그냥 영웅담에 불과하지. 예수님은 있는 걸 가지고 행하셨기에 오늘 우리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컨대 주님은 능력이 있으셔서 있는 걸 가지고 떼셨다면 우리는 예수님만큼의 능력은 아니지만 우리들의 가진 것을 모아서 함께 나누는, 자, 세계 곳곳에 가난한 나라들이 있고 굶주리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양식이 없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보면 양식이 우리 인류가 먹을 만큼 충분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양식이 넘치는 나라가 있고 양식이 없는 나라가 있을 뿐, 이것을 우리 예수님처럼 서로 나눈다면, 예수님이 떼어주시는 것처럼 그들이 떼어준다면 굶을 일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아 대책 그런 단체나 또는 좋은 일을 하는 그런 기부단체에서 여러분들이 떼는 그런 일부의 푼돈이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습니다. 오병이어와 같은 역사가 여러분의 10,000원짜리 한 장에도 나타납니다. 이런 광고를 듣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만큼 바로 즉석에서 막 떼서 줄 수 있는 능력은 아니어도 예수님이 행하시고자 했던, 먹이고자 하시던 그 목적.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예수님이 기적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 봐라 내가 드디어 기적을 행한다, 막 이걸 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고 하는 거. 예수님은 이들을 먹이고 싶어 했다는 거, 이들이 배고픈 것을 예수님은 못 견뎌 했다는 거, 이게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이들을 먹이고자 했던 거, 이들이 배고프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들이 기진하여 쓰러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이 칠병이어의 사건 또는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들이 굶주려서는 안 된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들이 못 배우면 안 된다. 그들이 못 마시면 안 된다. 그들에게 꼭 있어야 할 것을 우리는 예수님이 긍휼히 여기고 애틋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먹일 수 있도록 내 것을 떼어 주어야 한다. 그리고 이 목적을 이루는 거죠. 가능합니다. 그래서 많은 선한 단체들이 그렇게 합니다. 사회적 약자, 국가적, 국제적 약자들에게 정말 사랑을 나누는 일, 이게 목적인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도 좀 받기를 원합니다. 위로 올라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도 좀 갖기를 원합니다. 앞에 불렀던 찬송처럼 하나님은 왜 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는가? 그 아들까지 아낌없이 보내신 그 사랑이 참 사랑이 아닌가? 하나님의 사랑을 조각조각 다 떼어 가루로 만들어서 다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찢어 찢어서 우리들에게 다 나누어 주시는 그 사랑. 이 칠병이어 사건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기적, 예수님의 능력, 그 능력을 위한 능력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능력으로 쓰셨다는 점. 없는 것 가지고 없는 것에서 무엇인가 하려고 하지 말고 있는 것에서, 내가 가진 것에서. 여러분이 가진 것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합니까? 없다고만 하지 말고, 그리고 형편없다고만 말하지 말고 그것으로 충분하다라고 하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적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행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오직 먹이시고 입히시고자 했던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의 마음, 그것이 너무나도 크고 놀랍게 이렇게 기적을 이루는 것을 저희들이 예수님을 통해 배웁니다. 우리는 때로 안 그렇다고 하지만 우리들의 능력을 과시하기 위하여 예수를 믿거나 예수님을 빙의하는 것은 아닌지, 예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그 마음 그 자체를 우리가 구할 줄 알고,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그것이라면 우리가 가진 것이 비록 작아도 서로 나누며 함께 손을 잡으며 우리 주님이 이루었던 일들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